미세스픽이 골라주는 인텔리 오피스룩 안경. 안녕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네. 제가 취업을 했는데요. 어울릴 만한 안경 좀 보려고요.
아, 네. 그럼 얼굴형부터 좀 볼게요. 고객님은 턱선은 샤프하지만 미간도 넓고 눈매가 길어서 인상이 약하고 너무 애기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성숙하고 인텔리한 이미지로 변화를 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둥근 사각형의 안경 디자인은 고객님의 부드러운 인상과도 잘 맞으면서 얼굴이 인텔리하고 깔끔하게 보입니다.
Very good.
다른 분의 경우를 잠시 볼게요. 이 남성분도 인상이 약해 보이는 스타일이신데 이 안경 디자인을 쓰면 훨씬 인텔리하게 보입니다. 그럼 이 여자분도 한번 볼게요. 거래처와 미팅을 하거나 회의를 할 때 이 안경을 썼다고 상상해보세요. 훨씬 전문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색상도 잘 골라야 하겠죠? 블랙과 브라운의 두 컬러 중에 깔끔한 이미지를 원하면 블랙, 세련된 이미지를 원하면 브라운이 낫습니다. 이 안경 디자인을 웰링턴형이라고 하는데요. 웰링턴형 중에서도 얇고 부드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원형 디자인과 비교해보세요. 원형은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이 나지만 웰링턴형은 훨씬 인텔리한 이미지를 줍니다. 킹스맨으로 유명해진 영국 신사의 분위기를 떠올리면 어떨까요? 영국식 악센트와 재미있는 농담을 흘리는 영국의 인텔리한 분위기의 안경이 웰링턴형 안경이네요. 특히 웰링턴형 안경 중에서도 디자인이 무난한 이 제품은 어떤 격식 있는 비즈니스룩과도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어요. 블랙 컬러는 두 가지 옵션이에요. 다리 컬러가 컬러풀한 컬러 콤비 옵션이 있고요. 심플한 all black 옵션이 있습니다. 브라운 컬러도 두 가지 옵션입니다. 블랙과 회색의 다리 컬러가 세련돼 보이는 컬러 콤비 옵션, 그리고 전체가 브라운인 all brown 옵션입니다. 그럼 블랙과 브라운색 중에 한번 써보시겠어요?
세련된 인텔리 룩의 정석, 웰링턴 스타일. 5g 바이오플렉스 모델 S2.